안녕하세요, Techmong입니다. 네, 이번 영상은 이렇게 연례 행사처럼 해왔던 올해 삼성과 LG 노트북을 비교하는 날이에요. 사실 작년에는 갤럭시 북3 프로가 LG 그램을 거의 압살을 했잖아요. 근데 올해는 LG에서도 이렇게 업그레이드된 그램 프로 라인이 나와서 이제서야 서로 좀 비교해볼 만한 상황이 된 것 같아요. 근데 한편으로는 조금 긴장됩니다. 왜냐면 제가 매년 삼성과 LG의 플래그십 노트북을 비교할 때마다 댓글에서는 투기장이 벌어지고 제가 좀 욕을 먹거든요. 제가 만약에 갤럭시 북이 어떤 게 더 좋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면 Techmong 삼성 빨아서 저런다, 뒷돈 받았다, 삼성한테 잘 보이려고 그런다 막 이러고, 반대로 그램이 어떤 게 더 좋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면 Techmong LG한테 돈 받았다, 삼성이랑 사이 틀어져서 그렇다, 이거는 완전히 진짜 어떻게 가드해도 가드를 할 수가 없어요. 가불기예요. 하지만 많은 분들이 댓글로 이 두 제품을 비교해달라고 요청을 하셨고, 저도 개인적으로 좀 궁금해서 이렇게 용기 내서 영상을 찍게 되었어요. 저 꽤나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기다려주신 분들 모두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럼 지금부터 잔말 말고 제품 비교 시작할게요. 먼저 두 제품의 스펙은 가장 많은 분들이 구입하시는 16인치의 Intel Ultra 5 내장 그래픽카드 모델이에요. 저는 두 제품 모두 사전 예약 기간에 구입을 했고요. 최종 혜택가 기준으로는 갤럭시 북은 약 155만원, 그램 프로는 약 149만원에 샀습니다. 근데 여기서 갤럭시 북4 프로는 윈도우가 포함되어 있지만 그램 프로는 윈도우가 미포함이거든요. 근데 당시에 윈도우를 한 10만원 정도에 살 수 있는 행사를 했기 때문에 윈도우 포함 기준으로 두 제품의 실구매가를 비교하면 뭐 거의 비슷비슷합니다. 근데 그거는 뭐 사전 예약 가격이고, 지금 현재 공식 홈페이지 들어가서 가격을 한번 비교해보니까요, 그램 프로가 출고가가 한 20만원 정도 더 비싸지만 할인 적용되면 이것도 뭐 비슷비슷하네요. 그리고 현재 쿠팡 가격으로 비교해보면 그램 프로가 가격이 더 저렴하고요. G마켓 기준으로는 윈도우가 미포함된 버전으로 북4 프로가 조금 더 저렴한데, 이렇게 두 제품의 출고가를 놓고 보면 그램 프로가 조금 더 비싼 게 맞지만 실구매가는 누가 얼마나 할인을 더해주냐에 따라서 워낙 차이가 많이 나는 점은 참고해 주시고요. 여튼 이 정도 가격 차이면 저도 이제 비교해볼만 하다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일단 갤럭시 북4 프로랑 그램 프로가 가장 차이가 많이 나는 부분은 무게입니다. 당연히 그램 프로의 승리예요. 그램 프로는 갤럭시 북4 프로보다 본체 무게도 훨씬 더 가볍고요. 심지어 어댑터 무게도 더 가벼워요. 이 본체 무게 차이는요, 이 정도면 거의 스마트폰 두 대 무게입니다. 근데 사실요, 이거 두 개를 비교하는 게 사실 좀 계속 맞나 라는 생각이 좀 드는 게, 노트북은요, 같은 성능이라도 무게가 가벼우면 가격이 훨씬 더 비싸지고요. 같은 가격이라고 해도 무게가 가벼우면 성능이 떨어지는 거는 상식이에요. 왜냐하면 그만큼 쿨링 시스템이 더 약해질 수밖에 없으니까요. 그래서 사실 같은 인치 크기인데 1kg대 초반 노트북이랑 1kg대 중반 노트북이랑 요거 두 개 비교하는 게 계속 맞나 라는 생각이 좀 들긴 드는데, 그래서 이번 영상은 그램 프로가 갤럭시 북4 프로랑 비교했을 때 이렇게 가벼운데 성능이나 다른 거에서 얼마나 선방을 하느냐, 이게 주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네요.
그럼 그 다음으로 살펴볼 건 디자인인데, 디자인은 누구의 승리라고 하지 않고 그냥 차이만 좀 말씀드릴게요. 역시 갤럭시 북4 프로하고 그램 프로에서 외관에서 가장 차이가 많이 나는 부분은 소재죠. 북4 프로 외부에 사용된 소재는 알루미늄 합금이고요. 그램 프로는 마그네슘 합금이에요. 확실히 마그네슘 합금을 이용하게 되면 무게는 가볍지만 고급스러움과 견고함은 알루미늄을 따라갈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어느 게 더 예쁘고 고급스럽고 튼튼해 보이냐, 그럼 전 고민도 안 하고 갤럭시 북4 프로 고를 거예요. 근데 이거 제 주위 사람들은 조금 다르게 생각하더라고요. 제가 주변에 문과생 4명이랑 저 포함 이과생 2명에게 어느 게 더 예쁘냐고 물었거든요. 이과생들은 전부 다 갤럭시 북4 프로를 선택했고요. 문과생들은 전부 다 그램 프로가 훨씬 더 예쁘다고 얘기했습니다. 그러니까 4대2로 그램이 더 예쁘대요. 특히 이제 디자인을 좀 중요시하는 여성분들은 거의 고민도 안 하고 그램이 더 예쁘다 라고 했는데요. 왜? 라고 물어보니까 일단 그램의 색이 더 예쁘고 이 그램 로고의 디자인이나 로고가 있는 위치가 갤럭시 북에 있는 삼성 로고보다 더 예뻐서 그렇대요. 확실히 로고는 삼성이라는 글자보다 그램이 더 예쁜 것 같습니다. 이런 노트북 외관에는 글자가 더 많으면 많을수록 디자인적으로 손해라고 생각해요. 예를 들면 맥북 같은 경우에도 여기에 APPLE 이러면 좀 깨잖아요. 물론 이제 어느 게 더 튼튼해 보이냐, 이거는 뭐 이견 없이 전부 다 갤럭시 북4 프로를 선택하긴 했는데 디자인은 확실히 취향 차이랑 브랜드 이미지에 대한 차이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럼 그 다음으로 말씀드릴 부분은 제품 마감 퀄리티입니다. 이거는 갤럭시 북4 프로의 승리예요. 일단 제품 측면의 마감을 보면요, 그램 프로는 입출력 단자 부분만 이렇게 뭉툭하게 튀어나와 있는데 갤럭시 북4 프로는 전체적으로 이렇게 일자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고요. 이게 맥북 에어나 맥북 프로에도 이런 식으로 마감되어 있는데 이런 게 확실히 고급스러워 보이긴 합니다. 그리고 디스플레이랑 디스플레이 하우징이 만나는 부위도 그램 프로는 일반 그램보다 튀어나온 게 많이 줄긴 했지만 그래도 여전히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게 좀 보이는데 갤럭시 북4 프로는 이렇게 일체형 글라스라 굉장히 깔끔해 보이죠. 그리고 또 그램 프로는 제품 모서리는 둥글게 처리가 되어 있는데 실제로 우리가 보는 디스플레이의 모서리 부분은 일반 디스플레이처럼 이렇게 각져 있잖아요. 근데 갤럭시 북4 프로는 제품 외관도 그렇고 디스플레이 자체도 모서리 부분이 이렇게 둥글게 처리가 되어 있어요. 이게 애플 맥북이랑 비교하면 예전 맥북은 이렇게 테두리가 각져 있었지만 요즘 출시되는 M2 맥북 시리즈 이후로는 이렇게 둥글둥글 하거든요. 그래서 갤럭시 북4 프로가 이런 재질이나 마감, 이런 디테일까지 맥북 느낌을 내려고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한 것 같아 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갤럭시 북4 프로에 조금 안타까운 게 있다면요, 맥북 프로 같은 경우에는 모서리 부분이 이렇게 둥글어도 어떤 앱을 띄우더라도 왼쪽 위에는 애플 아이콘이 있고요, 오른쪽 위에는 시계가 고정되어 있으니까 모서리 부분이 이렇게 둥글둥글해도 상관이 없는데 북4 프로는 윈도우잖아요. 그래서 앱을 띄우면요, 이렇게 아이콘의 일부가 잘립니다. 그리고 오른쪽 위에는요, 제가 눈이 되게 예민하기 때문에 이런 것까지 보이는데 픽셀이 좀 간섭할 때 생기는 이런 보라색 띠 같은 게 좀 보여요. 그래서 북4 프로가 약간 디스플레이가 맥북 프로 감성이다? 그렇게 말씀드리긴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마감해서 말씀드리기는 조금 좀 그럴 수 있는데 입출력 단자를 보면 북4 프로는 마이크로 SD카드 슬롯이 있고 USB-A 단자가 한 개가 있는데 그램 프로는 마이크로 SD카드 슬롯은 없지만 이렇게 USB-A 단자가 두 개인 거는 저는 그램 프로가 이 부분은 조금 더 실용적인 것 같아요.
그럼 그 다음으로 말씀드릴 부분은 디스플레이. 이것도 어느 게 승자라고 확실하게 말씀드리기는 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두 제품의 장단점이 굉장히 명확하게 갈리거든요. 일단 그램 프로의 디스플레이는요, LCD와 OLED 중 선택이 가능한데 제가 가지고 있는 모델은 LCD 모델이고요. 갤럭시 북4 프로는 OLED 패널이라 패널 자체에서 어쩔 수 없이 발생하는 차이가 되게 커요. 먼저 OLED가 탑재되어 있는 북4 프로는요, LCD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어 있는 그램 프로보다 표현할 수 있는 색의 범위가 훨씬 더 넓고요, 명암비도 높고요, 화면 터치를 지원하는 데다가 해상도도 조금이긴 하지만 그램 프로보다 어쨌든 조금 더 높고, 최대 밝기는 그램 프로보다 기본적으로는 조금 낮지만 밝은 곳에서 최대 밝기를 올려주는 비전 부스터 기능을 켜면요, 500니트 이상으로 순간적으로 올라가서 최대 밝기도 갤럭시 북4 프로가 좀 더 밝아요. 하지만 북4 프로는요, 북3 프로랑 비교하게 되면 이렇게 저반사 처리가 되긴 했지만 여전히 그램 프로의 anti-glare랑 비교했을 때는 이건 비교 대상이 아니에요. 차이가 많이 납니다. 그리고 갤럭시 북4 프로는 OLED 패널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내구성 문제에서 자유로울 수가 없고요. 그리고 주사율도 이렇게 조금씩 차이가 있어서 두 디스플레이 중 어느 게 더 좋다라고 말씀드리기는 굉장히 조심스럽네요. 그래도 두 제품 중에서 선택을 할 때 조금 도움을 드리자면, 만약에 계속 모니터를 켜둘 일이 많아서 내구성이 좀 중요하고요. 그리고 문서 작업을 많이 해서 모니터를 내가 계속 봐야 될 일이 많다면, 그러면 눈의 피로가 좀 적은 anti-glare 처리가 된 그램 프로가 조금 더 좋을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내가 그래픽 작업을 하다 보니까 얼마나 색을 풍부하게 표현할 수 있는가가 되게 중요하고, OLED의 진득한 색상을 좋아하고 영상을 많이 보고 어두운 곳에서 작업을 많이 한다면 최도 밝기가 조금 낮은 OLED가 탑재된 갤럭시 북4 프로가 조금 더 좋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그 다음으로 노트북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부분을 아마 가장 기대했을 거예요. 두 제품의 성능 차이입니다. 저는요, 이 갤럭시 북4 프로랑 그램 프로랑 성능을 비교했을 때 결과 보고 굉장히 깜짝 놀랐습니다. 제 생각과 정반대로 나왔어요. 놀랍게도요, 그램 프로가 갤럭시 북4 프로보다 성능이 더 좋아요. 그램 프로의 내장 그래픽카드 모델은요, 일반 그램과 비교했을 때 쿨링 시스템이 전체적으로 정말 많이 업데이트 되었잖아요. 하지만 전 그래도요, 그램 프로가 갤럭시 북4 프로보다 워낙 가벼우니까 쿨링 시스템의 모양은 비슷해도 실제로 성능 테스트를 해보면 성능도 북4 프로보다 안 나오고 열 관리도 안 될 줄 알았는데 저 좀 성능 결과 보고 많이 당황스러워요. 그래서 지금부터 제가 성능 테스트 결과를 보여드릴 텐데 오해 말고 한번 끝까지 봐주세요. 제가 왜 이런 결과가 나왔는지 꽤나 자세히 분석을 했으니까 다 보고 나시면 조금 이해가 되실 겁니다. 일단 쿨링 시스템부터 비교해보면요, 두 제품 다 쿨링 팬은 두 개고요, 히트 파이프 면적은 뭐 거의 비슷비슷해요. 그래서 쿨링 시스템만 보고 어느 게 더 우위다 말씀드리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둘 다 고성능 모드로 맞추고요, 벤치마크도 돌려보고 게임도 해보면서 이것저것 확인해 볼게요. 먼저 시네벤치 결과부터 좀 보시면요, 싱글 코어 결과는 둘 다 비슷해요. 근데 multi-core의 결과를 보시면 그램 프로가 갤럭시 북4 프로에 비해서 압도적으로 점수가 잘 나왔어요. 이걸 딱 봤을 때 그냥 그램 프로가 더 좋네가 아니라 왜 이렇게 나왔는지 유추를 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아니, 같은 AP가 탑재되었고 램도 똑같은데 왜 이렇게 점수 차이가 날 것 같아요? 특히 싱글 코어는 비슷한데 multi core가 이렇게 점수 차이가 많이 난다는 거는 뭘 의미하는지 추측되시나요? 그거는요, 갤럭시 북4 프로보다 그램 프로의 쿨링 시스템 및 최적화가 더 잘 됐다는 얘기예요. 왜냐면 싱글 코어 테스트는 말 그대로 코어가 여러 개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만 테스트에 활용이 되다 보니까 CPU의 온도는 그렇게 높게 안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쿨링 시스템이 좋든 안 좋든 변별력이 별로 없어요. 근데 multi-core 테스트를 돌리잖아요. 그러면 CPU에 있는 모든 코어들이 막 열심히 일을 하다 보니까 열을 굉장히 많이 받아요. 그래서 multi-core 테스트야말로 쿨링 시스템의 차이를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점수라는 거예요. 근데 방금 보여드린 점수는 시네벤치 테스트를 그냥 딱 한 번 했을 때 기준이고, 그러면 이제 시네벤치 테스트를 10분간 돌리면서 그때 clock과 CPU의 온도 그리고 전력 소비량까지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먼저 갤럭시 북4 프로입니다. 테스트를 시작하면 처음에 소비 전력이랑 clock이랑 온도가 확 뛰긴 하는데요. 이거는 테스트 한 번이라도 해보셨다면 아시겠지만 이건 되게 순간적인 현상이고요. 무시하시면 되시고 그 뒤부터가 진짜입니다. 그 뒤를 이렇게 쭉 보면요, 이때 소비 전력은 한 35에서 40W 사이 왔다 갔다 하고요. 이때 clock은 한 2000에서 2500 사이 굉장히 좀 왔다 갔다 합니다. 근데 갤럭시 북도 진짜 놀라운 게 뭐냐면요, 10분 동안 이렇게 시네벤치를 돌렸는데 눈에 띄는 소비 전력 감소나 clock 감소가 별로 없어요. 보통 이런 휴대용 노트북들은 이런 시네벤치를 10분, 20분, 30분 이렇게 돌리면은 갑자기 소비 전력이 10W 가까이 확 꺾이면서 clock이 확 떨어지는 그런 throttling 구간이 눈에 보이는 게 대부분인데 갤럭시 북4 프로도 확실히 쿨링 시스템이 좋긴 해요. 중간중간에 이렇게 조금 왔다 갔다 하긴 하지만 이 정도면은 최적화 잘한 겁니다. 그렇게 10분 동안 테스트가 끝나고 multi-core 점수를 확인해 보니까 8814점. 확실히 최초 처음 테스트 했을 때랑 비교하면 점수 차이가 좀 나죠. 자, 그럼 이제 LG 그램 프로예요. 그램 프로도 마찬가지로 최초에 순간적으로 clock이랑 소비 전력이 확 뛰긴 하는데 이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뭐 별 의미가 없습니다. 근데 여기서 갤럭시 북이랑 비교하게 되면 좀 굉장히 의미가 있는 차이가 뭐냐면 그램 프로는 굉장히 빠른 시간 내에 안정화 레벨에 도달을 해요. 그리고 그램 프로는 이후에 순간적으로 이렇게 한 번 더 성능 내볼까? 이러면서 한 번 더 튀었지만 바로 온도 올라가는 거 보고 안 되겠다 싶어서 다시 안정궤도로 돌아오잖아요. 그리고 이대로 10분 동안 테스트하는 결과를 봤는데 와, 진짜 놀랍지 않나요? 저 이렇게 정말 빡센 벤치마크 테스트를 하는데 이렇게 안정적으로 소비 전력과 clock을 유지하는 노트북은 저 솔직히 처음 봐요. 거의 이거는 일자예요. 흔들리지 않는 편안함이에요. 여기 올라가서 제가 누워도 될 것 같습니다. 갤럭시 북4 프로는 누우면 좀 등이 많이 따가울 것 같죠. 와, 근데 얘는 진짜 일자입니다. 너무 안정적으로 유지를 잘하네요. 이게 테스트 끝나고 다음 테스트로 넘어가는 아주 짧은 순간에만 소비 전력이랑 clock이 잠깐 내려갔다가 시종일관 거의 일자로 유지를 하죠. 그리고 이때 CPU의 전체 소비전력 평균과 clock 주파수의 평균은 35W에 2200MHz 정도 되는데요. 이걸 가만히 보면요, 갤럭시는 한 2200MHz 정도 유지하려고 그러면 35W가 아니라 거의 한 40W쯤 돼야 되던데, 그리고 35에서 40W 이렇게 왔다 갔다 해도 점수가 8800점이었잖아요. 근데 그램 프로는요, 이런 식으로 10분간 쭉 테스트가 끝나고 나온 점수는 1352점. 소비 전력도 더 적은데 성능이 더 잘 나왔다는 얘기입니다. 게다가 그램 프로가 훨씬 더 소비 전력이랑 clock을 안정적으로 관리를 했습니다. 와, 이거는 이 얇은 노트북에서 이게 가능한 얘기인가? 저 처음에 이거 보고 진짜 놀랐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런 생각이 드실 수도 있어요. 아니, 저거는 그램이 쿨링 시스템이 더 좋을 수도 있겠지만 그게 아니라 혹시 그램이 본체가 더 뜨거운 게 아니야? 그리고 그게 아니라면 그램은 갤럭시 북과 비교했을 때 쿨링 팬이 정말 미친 듯이 돌아가지고 훨씬 더 시끄러운 게 아니야? 제가 그 궁금증 다 해소시켜 드릴게요. 먼저 시네벤치 테스트를 10분간 돌리고 키보드 부분의 온도를 측정해보니까 갤럭시 북4 프로는요 54.3도가 나왔고요. 그램 프로는 48.5도가 나왔어요. 열 배출구의 온도 기준으로 그램 프로가 갤럭시 북4 프로보다 온도가 훨씬 더 낮아요. 근데 여기서 단순히 온도만 보실 게 아니라요, 그램 프로는요 열 배출구가 양쪽으로 거의 균일하게 이렇게 배출이 되거든요. 배출구 두 개의 최대 온도를 확인해보면 별 차이가 없어요. 근데 갤럭시 북4 프로는요 똑같이 그램 프로랑 마찬가지로 팬이 두 개이긴 한데 이건 마치 열 배출구가 한쪽으로만 나가는 게 아닐까 싶을 정도로 두 배출구 간 온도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납니다. 이 테스트 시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이 왼쪽 위에 이 부분이 굉장히 많이 뜨거워질 확률이 높은 거죠. 그래서 여기서도 아, 그램 프로의 쿨링 시스템이 한 수 위라는 걸 좀 알 수 있긴 한데, 근데 그래도 갤럭시 북4 프로가요 제품 설계할 때 신경을 좀 많이 썼다라고 생각이 드는 게 지금 보여드린 거는 배출구의 온도잖아요. 근데 키보드 부분의 온도만 보면 이게 45.6도 정도로 엄청 나쁜 편은 아니에요. 저는 키보드 부분의 온도를 평가할 때 35에서 40도 사이는 열이 별로 신경 쓰이지 않는다, 40에서 45도는 따뜻하지만 좀 신경이 쓰인다, 45도에서 50도 사이는 뜨겁다, 50도 이상은 아 뜨거 이게 뭐야 라고 평가를 좀 하는데요. 뭐 열 배출구 부분에는 우리가 손을 직접적으로 대지 않으면 뭐 못 느끼니까 키보드 부분의 온도만 놓고 보면 어쨌든 둘 다 45도에 가까워서 키보드 치면서 느끼는 온도는 두 제품 간에 별로 차이는 많이 없어요. 근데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거는 벤치 10분 돌리고 테스트한 결과고요. 만약에 좀 더 장시간 테스트하게 되면 이 열 배출 방식의 조금 차이 때문에 갤럭시 북4 프로의 온도가 그램 프로보다 조금 더 많이 높게 유지될 확률이 높을 것 같습니다. 그럼 여기서 혹시 그램 프로가 팬이 더 빨리 돌아가지고 내부의 소음이 훨씬 더 큰 게 아닌가? 라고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시네벤치를 10분 동안 돌렸을 때 마지막 테스트 때 소음 측정기를 이용해서 소음을 한번 측정을 해봤는데 둘 다 44데시벨 내외로 굳이 얘기하면 그램 프로가 근소하게 측정값이 좀 더 높긴 하지만 유의미한 차이는 아니었어요. 근데요, 이거는 데시벨 기준으로 그렇다는 거고 실제로 귀로 들어보잖아요. 그러면 그램 프로의 팬 소리가 조금 더 큽니다. 한번 들어보시겠어요? 그래서 이걸 보니까 그램 프로가 어떻게 이렇게 성능이 좋은데 열 관리를 더 잘하는지 조금은 이해가 되네요. 근데 저는요, 이거는 항상 이렇게 소음이 큰 게 아니라 최고 성능 모드일 때 소리가 좀 더 큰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LG가 고성능 모드일 때 이렇게 그램 프로의 소음을 좀 더 크게 만들지만 성능을 더 높게 유지할 수 있도록 한 거는 전 굉장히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이제 CPU 테스트는 충분히 해봤으니까 다른 테스트 결과도 좀 볼까요? 다른 테스트를 해봐도 그램 프로가 갤럭시 북4 프로보다 성능이 더 좋습니다. 3D마크 파이어 스트라이크 테스트를 돌려보나 타임 스파이를 돌려보나 그램 프로가 점수가 더 잘 나와요. 그리고 타임 스파이를 연속으로 돌려서 성능 안정성을 테스트하는 스트레스 테스트에서도요, 그램 프로는 이렇게 통과를 했는데 갤럭시 북4 프로는 아쉽게도 조금 차이로 통과를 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사실 여기까지만 봐도요, 굳이 게임을 안 돌려봐도 게임에서 그램 프로가 갤럭시 북4 프로보다 성능이 더 잘 나올 것 같은 생각이 들긴 하는데요. 그래도 벤치와 게임은 실제로 좀 차이가 날 수 있으니까 한번 게임도 돌려볼게요. 테스트에 사용된 게임은 이게 뭐 외장 그래픽카드 탑재된 모델도 아니고 뭐 게이밍 노트북도 아니고 하니까 가장 인기 있는 게임인 롤만 한번 돌려볼게요. 자, 그래픽 설정은 해상도는 둘 다 동일하게 2560에 1600으로 맞췄고요. 그리고 그래픽 옵션은 매우 높음 최상으로 진행했습니다. 와, 근데 저 갤럭시 북4 프로가 이렇게 라인전을 할 때 평균 115프레임 가까이 뽑아주는 거 보고 솔직히 좀 놀랬거든요. 근데 그램 프로랑 같이 놓고 비교하니까 그램 프로가 한 20프레임 정도 더 프레임이 잘 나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와, 굉장히 그램 프로가 좀 잘 나오긴 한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여기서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뭐냐면요, 요거는 라인전이고요. 격렬한 한타가 들어가게 되면 이거보다 프레임이 훨씬 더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되게 한타가 많이 벌어지는 순간에 프레임이 어떻게 되는지 확인을 해볼게요. 자, 지금은 갤럭시 북4 프로고요. 이렇게 이제 한타가 들어갑니다. 순간적으로 거의 60프레임 가까이 이렇게 떨어지는데, 이 정도면은 그래도 좀 부드럽게 돌아가는 편이긴 한데 앞서 라인전과 비교하게 되면 조금 아쉽죠. 이거 그램 프로로 돌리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게요. 네, 그램 프로는 여기서도 한 20프레임 정도 더 잘 나와요. 80프레임 이하로 떨어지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도 갤럭시 북4 프로는 소비 전력이 되게 들쑥날쑥 하는데요. 그램 프로는 굉장히 안정적이라는 것도 인상적이네요. 와, 게임에서도 이런 테스트 결과 나온다는 건 진짜 대단하지 않나요? 저 처음에 이 두 제품 성능 비교할 때요, 당연히 그램 프로가 갤럭시 북4 프로보다 성능이 좀 많이 떨어지거나 발열이 좀 심해가지고 열관리 안 될 줄 알았어요. 같은 CPU가 들어갔어도 1kg 초반대 노트북이랑 1kg 중반대 노트북과 성능을 비교했는데 더 가벼운 제품이 성능이 더 잘 나온다? 그것도 조금이 아니라 게임에서 이제 20프레임 가까이 차이가 난다? 이건 진짜 엄청난 겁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시네벤치를 돌렸을 때 그램 프로가 갤럭시 북4 프로보다 소비 전력이 더 낮은데도 성능이 더 잘 나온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 말은요, 같은 작업을 해도 같은 배터리 용량이라고 해도 그램 프로가 갤럭시 북4 프로보다 배터리를 더 오래 쓸 수 있다 라고 해석을 해도 될 것 같은데요. 실제로 배터리 테스트를 해봐도 그램 프로랑 갤럭시 북4 프로의 배터리 용량은 거의 동일한데 그램 프로가 배터리가 더 오래 갑니다. 제가 둘 다 약 250니트 기준으로 밝기를 똑같이 맞춰놓고 이렇게 영상 재생 테스트를 돌렸는데요. 아, 저는 그램 프로가 잘 나온다는 건 알고 있었는데 갤럭시 북4 프로도 생각보다 굉장히 잘 나오네요. 그리고 이 배터리 시간은 영상 재생할 때보다 문서 작업이나 웹서핑할 때 그 차이가 더 많이 벌어져요. 이렇게 문서 작업 기준으로 3시간 가까이 차이가 납니다. 이렇게 문서 작업할 때 차이가 더 많이 나는 이유는 두 제품의 디스플레이가 달라서 그런 건데요. 영상을 재생할 땐 OLED 패널은 검은색을 표현할 때 부분적으로 픽셀이 꺼지니까 배터리 사용 시간 확보에 유리하지만 문서 작업이나 웹서핑을 할 때는 일반적으로 영상보다 검은색의 비율이 적습니다. 그래서 OLED 패널은 문서 작업을 할 때 배터리가 LCD보다 조금 더 빨리 닳는 경향이 있어서 이런 차이가 나온 거예요. 와, 전 휴대용 노트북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무게, 배터리, 성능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이 세 가지 모두 다 갤럭시 북4 프로보다 그램 프로가 더 잘 나왔다는 거는 굉장히 의외입니다. 자, 그럼 그 다음으로 비교할 부분은 스피커인데요. 스피커는 뭐 두말할 필요 없어요. 갤럭시 북4 프로의 압승입니다. 물론 그램 프로가 전작과 비교했을 때 스피커도 훨씬 더 좋은 게 들어갔기도 하고, 그래서 볼륨도 더 커지고 저음도 향상되고 음질도 전체적으로 굉장히 많이 올랐거든요. 그래도 물리적으로 스피커가 두 개랑 스피커가 4개가 들어간 갤럭시 북4 프로랑 비교하면 확실히 차이가 좀 느껴져요. 특히 이제 갤럭시 북4 프로는 트위터랑 베이스가 따로 분리가 되어 있다 보니까 사람 목소리가 특히 더 또렷하게 들리고 더 위치가 정확하게 제자리에 있어야 될 곳에 있는 그런 느낌이 드는데, 그램 프로는 그런 점에서 갤럭시 북4 프로랑 비교했을 때 좀 아쉽긴 해요. 한번 들어보시겠어요?
Got me upside down, spinning around you. I wanna taste the clouds, dance with the moonlight. Take a trip around your body, boy, I like the way you got me. Starry eyed, got me starry eyed.
자, 그럼 이제 키보드 타건감도 한번 얘기해 볼게요. 키보드 타건감은 사실 디자인과 마찬가지로 굉장히 개인 취향이 많이 반영되어 있는 영역이에요. 그래서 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요, 두 제품은 키보드 타건감에서 확실한 차이가 있어요. 바로 갤럭시 북4 프로는 그램 프로 대비 타건감이 조금 더 무겁다는 거예요. 그래서 타건감이 가벼운 제품을 좋아하시면 그램 프로를 선호하실 것 같고, 타건감이 좀 무게감이 적당한 걸 좋아하신다 그러면 갤럭시 북4 프로가 좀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스트로크의 길이는 둘 다 제가 측정을 해봤는데 둘 다 약 1mm로 동일했고요. 제가 키보드를 누를 때 손가락에 얼마만큼 힘이 들어갔는지 이거 제가 가진 장비로 간이 측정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이걸로 측정을 해보니까 그램 프로는 약 0.64N, 갤럭시 북4 프로는 0.68N이 나왔습니다. 참고로 키감이 좀 가벼운 걸로 알려져 있는 맥북 에어 같은 경우에는 0.6N이거든요. 그래서 이걸 순서대로 세 개를 이렇게 쭉 나열하게 되면 그램 프로의 키보드를 누를 때 얼마만큼 세게 힘을 줘야 되는지는요, 맥북 에어와 갤럭시 북4 프로의 사이입니다. 전 개인적으로요, 두 제품 중에서 그램 프로의 키감에 좀 더 높은 점수를 주고 싶은데, 제 주변 사람들한테 두 제품 딱 주고 어느 키보드 키감이 더 좋아? 라고 물어보니까 의견이 워낙 좀 많이 갈려가지고 어느 게 확 낫다고 추천드리긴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한번 들어보시겠어요? 그리고 키보드 얘기 나온 김에 바로 아래에 있는 trackpad도 한번 얘기해 볼게요. 일단 두 제품은 trackpad 크기에서 굉장히 많이 차이가 납니다. 그램 프로의 trackpad 크기는 그냥 우리가 딱 생각하는 그냥 보통 크기의 trackpad인데, 갤럭시 북4 프로는 이 trackpad가 정말 커요. 그래서 이 trackpad가 큰 거는 장점이자 동시에 단점인데, 전 개인적으로 좀 불호에 가깝습니다. 그 이유는 키보드에 손을 올렸을 때 이 trackpad는 기본적으로 손바닥 인식을 좀 무시하는 palm rejection이 좀 돼 있긴 하지만 그게 완벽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내가 가끔 원하지 않을 때 키보드에 손을 올렸을 때 포인터가 좀 움직이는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타이핑을 할 때 palm rest 부위와 trackpad가 만나는 경계면에 내 손이 이렇게 닿는 그 부위가 너무 잘 느껴져서 개인적으로 이렇게까지 trackpad를 크게 했어야 됐나 싶지만 또 이걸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니까 요거는 좀 뭐라고 평가하기가 어려울 것 같습니다. 다만 이제 좀 다행인 점이 있다면요, 갤럭시 북4 프로가 초기에 trackpad tracking이 좀 불안정하다 이런 이슈가 있었잖아요. 근데 그거는 펌웨어 업데이트로 좀 해결된 걸로 보이니까 그거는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 외에 소소한 하드웨어 차이로는 생체 인식을 통한 화면 잠금 해제 방식이 있는데 이건 사용 패턴에 따라서 호불호 차이가 있기 때문에 어느 게 낫다고 평가하지 않겠습니다. 그럼 이제 하드웨어적인 부분은 충분히 말씀드렸고요. 소프트웨어 차이를 말씀드릴 차례인데, 네, 노트북 소프트웨어는 사실 뭐 길게 말씀드릴 것도 없습니다. 갤럭시 북 프로의 승리예요. 이거는 뭐 삼성이 스마트폰하고 노트북을 같이 만드는 회사다 보니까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다만 1년 전에 LG 그램과 갤럭시 북3 프로랑 비교했을 때 차이보다는 그램 프로가 소프트웨어적으로 많이 따라오긴 했어요. 왜냐하면 스마트폰하고 노트북하고 파일을 주고받을 때 가장 많이 쓰는 퀵 쉐어를요, 삼성 갤럭시 북뿐만 아니라 LG 그램에서도 이제 쓸 수 있게 되었고요. 그리고 파일 전송 외에도 뭐 스마트폰이나 태블릿이랑 노트북이랑 연결해가지고 쓸 수 있는 여러 기능들을 이제 그램 링크라는 앱을 이용해가지고 LG 그램 프로에서도 쓸 수 있게 되었어요. 근데 다만 이제 그램 링크가 이번 그램 프로 나오면서 처음으로 선보이는 기능이다 보니까 안정성에서는 조금 차이가 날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갤럭시 북 같은 경우에는 삼성 노트를 쓸 수 있잖아요. 그래서 삼성이 이래서 삼성 노트를 일반 윈도우나 다른 노트북에서 쓸 수 없게 제한을 걸었구나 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만약에 그거마저 풀렸다면 갤럭시 북이 가지는 소프트웨어적인 메리트가 좀 많이 적을 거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자, 그래서 여기까지가 제가 비교한 갤럭시 북4 프로랑 그램 프로였습니다. 여기까지 제가 여러 가지 데이터를 보여드리면서 비교를 쭉 해봤는데 여러분들은 어떤 제품이 더 마음에 드세요? 저는 제가 제대로 분석하기 전에 들었던 생각은요, 그램 프로가 가볍고 이번에 잘 나온 거는 맞지만 그래도 갤럭시 북과 비비기에는 성능적으로는 좀 아쉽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저 분석 다 해보고 나서 생각이 좀 바뀌었어요. 이번 그램 프로 제 생각보다 훨씬 더 잘 만든 노트북입니다. 특히 갤럭시 북4 프로보다 그램 프로가 성능도 조금 더 좋고 발열도 더 잘 잡았을 줄 몰랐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번 그램 프로는요, 갤럭시 북4 프로보다 더 예쁘고요, 무게도 더 가벼운데 성능도 더 좋고 배터리도 또 오래 갑니다. 그리고 아무리 갤럭시 북4 프로가 저반사 처리가 되어 있다고 한들 anti-glare랑 비교할 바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노트북을 들고 다닐 일이 많고 문서 작업할 일이 많아서 모니터를 많이 봐야 된다, 그럼 이제 눈이 덜 필요하고 키보드를 타이핑할 때 손의 피로도가 좀 더 적은 그램 프로를 좀 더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하지만 나는 삼성 노트를 노트북에서 꼭 쓰고 싶고요, 갤럭시 생태계를 구축하고 싶고 디자인이 갤럭시 북 프로가 조금 더 고급스럽고 튼튼하고 화면 터치도 되게 유용해 보이고 그리고 명암비가 높은 OLED 디스플레이를 쓰고 싶다, 그러면 갤럭시 북4 프로가 조금 더 좋은 선택이겠죠. 그래서 이거는 어느 제품이 무조건 좋다 라고 말씀드리기는 어려울 것 같고, 어떤 거는 얘가 더 좋은 게 있겠고 어떤 거는 얘가 더 좋은 게 있겠고, 이걸 솔직하게 그냥 다 말씀드리는 게 이번 영상의 목적이었고 전 다 솔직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두 제품이 만약에 가격이 제가 구입했을 때처럼 둘 다 비슷한 수준이다, 제가 사용한다고 생각하면 전 뒤도 안 돌아보고 그램 프로를 선택할 것 같아요. 근데 노트북은 다른 제품보다 할인가와 정가의 차이가 정말 많이 나는 제품이잖아요. 그래서 누가 언제 할인을 더 많이 해주냐 이런 것도 선택에 굉장히 중요한 요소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영상이 두 제품의 특성을 이해하는 데 조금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제품 구입처는 영상 본문이나 고정 댓글 참고해 주시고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 남겨주세요. 저희가 확인하고 필요하면 댓글 달아드릴게요.
네, 그럼 이번 영상 여기까지고 저 정말 열심히 했거든요. 영상 괜찮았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Techmong이었습니다.